Hello, hello, it's me again.
거의 다 왔어.
Come along and bring your grin.
일로 와. 뭐 먹자.
Every day's a giggle ride.
목말라 죽겠다.
With baby fun, we just can't hide.
얘 뭐 뽑는 거 있어. 뭐 마실래, 그리마? 여기. 여기 갈 거지?
네.
응, 가보자. 응.
그림이가 시원시 한시다가 거야.
응.
아빠만.
아빠랑 엄마는 빨간색하고 하얀색 가족 있는데 갈 거야.
응.
그림이 걸어갈 수 있겠어?
응.
응, 일단 마실 거 먹고 가자. 알았지?
응?
그 안에 꺼내봐. 여기 있어.
그렇지.
우와.
오케이.
그림이 이거 먹을래.
그래.
그래, 먹자. 아빠 따줄게. 줘봐. 아빠 따줄게.
응.
아니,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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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져.
괜찮아.
아니, 떨어지는 게 뭐가 괜찮아.
아, 괜찮아.
떨어지는 거 괜찮지 않아.
괜찮아.
아, 잘 내려가네.
좋아, 그림이 말 맛잖아. 해봐겠어, 소코.
맛있어, 맛없어?
맛있어.
초코래, 초코.
<laughs> 자.
한 번 더 먹어.
걸어가야 되니까 힘드니까 많이 먹어야 돼.
아빠, 조금 먹어. 현실 초코. 안 움직여.
여기선 차 없어서 뛰어도 돼. 조심해서 뛰어.
자, 이거 찍어줘, 아빠.
응?
어디까지 가서 찍어줘? 이거 아빠 여기 있는데.
아이, 봐봐. 아빠, 봐봐. 하나, 둘, 셋.
그냥 여기 내려갔다가 집에 가자.
아니야, 아니야, 올라갈 거야.
못 올라가, 나 진짜.
아, 올라. 어부죠? 어부죠?
아, 벌써 지쳤어. 지금 여기 우리 오는데 지금 1시간 걸렸어. 여기 요만큼 오는데 1시간 걸렸다고 지금 둘이 계속 이러고 있어가지고.
아, 무슨 아니, 무슨 한 시간이 걸려. 그림아, 이쪽이에요.
야, 막그림 사진 그만 찍어 이제 너.
이쪽이에요.
얘 이거 알배겨 다음날 얘 쓰러져.
근데 올라가서.
그림아, 여기 계속 계단밖에 없어.
아니야.
조심해. 그림아, 뒤에 봐봐. 뒤에 들어봐. 이만큼 올라왔어. 아빠 안아봐. 아빠 보여줄게. 우와, 씨. 이거 봐봐. 건물이랑 엄청 많지. 근데 앞에 하나도 안 보여.
앞에 하나도 한번
힘들어 안 힘들어 너?
이게
차렷! 경례! 계단 올라가라! <laughs> 차렷! 경례! 그렇지. 내려와라.
내려오는 거 위험해. 내려오는 거 위험해. 그림아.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그렇지. 여기 아빠 옆에 앉아라. 쉬어라. <laughs> 체력이 왜 이렇게 좋아?
너 왜 이렇게 체력 왜 이렇게 좋아? 너
쟤 지금 자다 일어나서 그래.
크림이 청을 향했어요?
정우영화처럼 되고 싶어? 그래, 좋아.
청을 향해서 누나, 그 아빠, 그 엄마 보고 싶다.
보고 싶어? 다음에 보러 가자.
크림이 엄청 빨리 올라가.
그림아, 여기 너무 경사가 너무 높아.
아니야, 크림이 괜찮아.
이렇게 높은데?
못 쏘았어.
야, 너.
그림이 오늘 뻗겠는데?
그림아. 진짜 조심해, 진짜 조심해. 진짜 조심해. 위험해, 위험해.
그림아 천천히 가.
위험해, 위험해.
야, 엄마 며칠 알아듣겠다.
그림아.
응?
<clears throat> 개미 괴롭히면 잘 때 개미가 나타나서 이렇게 막 기어다니면서 너가 나 괴롭혔냐?
응. 응.
이렇게 할 수도 있어. 그럼 어떻게 할 거야?
응, 크림이가 뿡뿡뿡 이달 거야. 괜찮아?
괜찮아?
그러니까 뿡뿡 서, 이달 거야.
<laughs> 그림아, 개미 안 무서워?
괜찮아.
아,
그렇다고 해서 개미를 괴롭히는 건 안 돼.
힘이는 천천해.
개미 괜찮네?
힘이는 선생님이 거 던질 거.
아,
힘이는 아닌데.
너 안 힘들다고 가서 방금 힘들다고 나왔어.
힘들어?
아닌데. 초코 가보.
너 아까 힘들다며.
괜찮아.
그림아.
문제 없어.
네, 없어.
이야, 진짜 잘 오른다.
내려올 때가 좀 위험하겠다.
내려올 때는 안고 내려와야 될 것 같은데.
응?
내려올 때는 안 어?
안 와.
너 안 힘들다 그랬잖아. 너 슈퍼카봇 아니야?
응.
힘들어?
가자.
응. 안 괜찮아. 왜요?
Hello 이렇게 해야지.
Hello.
그림아 이거 봐봐. 아빠 이거 봐봐. 손에 비춰줘 벌레. 오, 안 무서워 벌레?
응. Hello.
하이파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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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쌤이 hello 했어.
잘했어.
또 3이다.
<laughs> 안녕하세요 하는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빠 stop. 엄마 힘내세요.
엄마는 여기 있으면 안 돼?
안 돼. 개미가 아니야, 괜찮아.
아니 아니야, 넘어져. 우와, 그림아 여기까지 올라왔네 우리? 많이 가까워졌지? 이거 남산타워. <laughs>
이야, 박그림 체력 진짜.
됐어요. 그림아 이거 이름이 남산타워야. 남산타워.
그림아, 우리 여기 좀 쉬다 가자.
타워.
남산타워 해봐.
남산타워.
응, 쉬었다 가자. 엄마 힘드니까.
그림아 이리 와, 여기 좀 쉬었다 가자.
그림아 엄마 힘들대. 일로와. 그림아 엄마 힘들대. 여기 앉자. 응.
가라. 비부 가보.
슈퍼카봇이네. 우리도 저 케이블카 탈걸. 가자. 그림아 천천히 가. 그림아 같이 가자.
거의 다 왔어.
이거.
일로 와. 뭐 먹자.
응.
목말라 죽겠다.
좋겠다.
얘 뭐 뽑는 거 있어. 뭐 마실래, 그림아? 여기. 여기에 현금밖에 안 돼.
응.
카드가 안 돼.
카드가 안 된대?
다 써서 없다.
여기에? 에이, 여기가 어디야?
이게.
이게서 뭐야?
뭐라고 주셨어? 먹어봐.
맛있다.
이게 맛있어, 언니 청포도. 그치?
맛있어, 맛있어.
맛있어?
응. 오이도 이거 보여.
그냥 사와.
응.
하얀색 하면 안 돼, 그림아?
분홍색 좋대.
밥, 그, 몰라, 몰라, 몰라.
엄마가 이제 써줄게, 거기다가는.
그, 이, 미,
그림이 이렇게? 알았어. 그림이 이렇게.
아빠, 엄마.
아빠 엄마 쓸까? 네, 그림이가 이제 뒤에다가 그림 그려줄래?
응.
응, 그림 좀 그려줘.
그, 조카 가복.
잘했어.
하나, 둘, 셋.
반대로 또 한번 돌려줘. 그쪽도 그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고마워.
오케이.
되게 많네, 달 때. 그럼 우리 거 없어지겠는데?
응?
달면 우리 거 없어지겠어.
Hello.
<laughs>
그림아. 그림이 이름 뭐냐고 물어보는데? 그림이 이름.
그림, 그림.
네.
그림.
베이비.
응.
하이파이.
하이파이.
안녕하세요. 달면 못 빼. 한 번 달면 못 빼는 거야.
맞네. 얘 빼달라 할 것 같은데?
알았지? 달면 여기다 놓고 가는 거야. 이 사람들도 다 놓고 갔잖아.
근데 키는 어딨어?
키 없어. 그러니까 <laughs> 이거는 딱 진짜 여기 용인가 봐.
왜 없어지겠다.
없어지는 건 아니고 여기 위에 막 달면은 이렇게 안에 들어가겠지.
응.
여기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지. 그러면 나중에 여기 단다 그냥?
안 돼. 아니야.
그럼 어디?
아니야.
<laughs>
어디? 아.
아이고, 아이고.
여기. 연대가 해, 연대.
예, <laughs> 이런 데다 해?
아, 그래? 알았어. 응, 그런 데다 해.
연대가.
응.
엄마는 저 밑에가 좋은데. 그런 데다 해, 아빠.
이 아니고, 반짝반짝 광고.
응. 반짝반짝한 거?
오빠, 근데 이거 왜 이래?
봐봐. 이거,
어디, 그런 데다가 하고 싶어?
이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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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랑,
어디다 해, 그럼, 그림아?
그냥 저 반짝반짝한 게 이쁘다는 것 같아.
이거랑, 이거랑 해. 네.
이렇게 안 되잖아.
아니야, 반짝반짝, 반짝반짝 거리는 거.
안 돼. 여기다 달까? 여기 밑에 달까?
반짝반짝, 여기.
아, 근데 이게 끊어지게 생겼잖아.
오빠 아까 그냥 거기다 달아.
그래.
괜찮아. 어.
그래.
괜찮아.
아니야, 여기다 타고. 어디야?
쟤 놔둬 그냥.
여기 단다.
어. 쟤는 어차피 슬러시 마시느라 몰라.
그림이가 눌러. 그림이가 눌러. 꾹 눌러. 일로 와.
그림아 이쪽으로 와서 눌러. 슬러시 바닥에 내려놓고 우리가 누르자 그냥 오빠.
누른다.
응.
아니야, 이게 아니야.
아, 그림이 안 돼.
어?
연대도 해.
<laughs> 너 뭐야?
쟤 말투는 왜 저러는 거야?
여기다.
여기다 같이 걸까? 이쁜 반짝반짝한 자물쇠 걸까?
응.
같이 이렇게?
응. 응.
그림이가 눌러줘.
응, 눌러.
응.
오빠 그림이 저거 들어줘야 돼.
이렇게 여기 잡아.
응.
아니, 여길 아빠가 잡을 테니까 이렇게 알아서 이렇게 꾹 눌러. 이렇게 꾹.
응, 응. 엄마 이거 들어줄게 그림아. 그 손으로 해.
응, 여기로 꾹 잡아.
응.
꼭.
아니, 이렇게 꾹. 이렇게 위로, 위로. 위로, 이렇게. 이렇게. 됐다. 응, 됐다.
됐다.
Good.
Good.
멋진 포즈. 귀여운 포즈. <laughs> 멋진 포즈. 오, 멋있는데. 귀여운 포즈. 웃긴 포즈. 웃긴 포즈 어떻게 해? 웃긴가? <laughs> 그렇게 해? 웃긴 거야? <laughs>
그림 안 힘들어? 안 힘들어? 그림아, 오늘 어땠어? 재밌었어?
안 재밌었어.
다음에 또 올 거야, 안 올 거야, 여기? 다음에 여기 또 올 거야, 안 올 거야?
안 나가.
안 올 거야?
아빠, 요리청 가는데.
여기 갔다 왔잖아, 우리.
아니야, 어떡해.
또 올 거야, 여기?
아니.
안 오고 싶어?
응, 응.
힘들었어?
당신이 여기 안 날 거야.
다시는 안 올 거야?
응.
허허.
왜 너무 힘들어서?
응.
그림아, 그래도 재밌었잖아.
아니.
네?